안녕하세요. 스며드는 책 읽는 소리 봄향 김미경입니다. 오늘 읽어드릴 책은 차꽃 곽성숙님의 시수필 1집 차꽃 바람나다 중 한 편입니다. 어머니의 그륵. 정일근. 어머니는 그릇이라 쓰고 읽으신다. 그릇이 아니라 그릇이 바른 말이지만 어머니에게 그릇은 그릇이다. 물을 담아오신 어머니의 그릇을 앞에 두고 그릇, 그릇 중얼거려 보면 그릇에 담긴 물이 편안한 수평을 찾고 어머니의 그릇에 담겨졌던 모든 것들이 사람의 체온처럼 따뜻했다는 것을 깨닫는다. 나는 학교에서 그릇이라 배웠지만 어머니는 인생을 통해 그릇이라 배웠다. 그래서 내가 담는 한 그릇의 물과 어머니가 담는 한 그릇의 물은 다르다. 말 하나가 살아남기 위해서는 말과 하나가 되는 사랑이 있어야 하는데 어머니는 어머니의 삶을 통해 말을 만드셨고 나는 사전을 통해 쉽게 말을 찾았다. 무릇 시인이라면 하찮은 것들의 이름이라도 뜨겁게 살아있도록 불러주어야 하는데 두툼한 개정판 국어사전을 자랑처럼 옆에 두고 서정시를 쓰는 내가 부끄러워진다. 지구상에 실제로 말해지고 있는 3천여 개의 언어 가운데 문학을 가진 언어는 78개에 불과하다고 한다. 그러나 굳이 기록할 필요 없이 생생하게 살아있는 입말을 근대적 문어체가 대신할 수 있을까? 문학 이전의 언어, 학교나 사전을 통해 언어를 배우는 동안 잃어버린 또 하나의 언어를 시는 되찾고자 한다. 한 그릇의 물보다는 한 그릇의 물이 지닌 삶의 체온을. 나희덕.
시인이라면 하찮은 것들의 이름이라도 뜨겁게 살아있도록 불러주어야 한다는 말 참 마음에 듭니다. 많은 뜨거운 것을 잃어가는 제 안에 그의 글은 늘 뜨거운 물을 고이게 합니다. 그륵 그륵 하고 크게 뜨겁게 불러보면 오늘 하루는 제법 따뜻한 날이 될 듯도 싶어지게 고마운 글입니다. 몹시 배고프고 추운 날 엄마의 뜨뜻한 쌀밥이 고봉으로 푸지게 올라온 밥상을 받는 오진 기분 말이지요. 밥만 보아도 속살이 피둥거리게 찔 듯한 온정스러움이 시를 읽는 동안 제 안에 몽실거립니다. 제가 하는 일이 입말로 아이들에게 이야기를 들려주는 일인데 자꾸만 이 일이 힘이 듭니다. 엄마의 무릎과 엄마의 입술이 처음으로 아이들이 맞는 학교고 운동장이며 놀이터라는 마음으로 동화를 들려주는 일을 제법 짱짱한 마음으로 시작하고 가르치고 있지만 글쎄요. 모든 것은 배울수록 어렵고 가르칠수록 미흡하여 민망하고 부끄러운 마음이 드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륵 그륵 하고 발음하면 안 된다고 얼마나 오랜 세월을 가르쳐 왔는데 단박에 제 뒤통수를 때리며 정신 차리게 만드는 수많은 위대한 시들. 아직도 무수히 읽을 좋은 글들은 지천이고 아직도 배워서 새겨야 할 귀한 말씀들은 천지에 저에게 모여드니 오늘도 이 귀한 글들에 두 손 번쩍 들고 고개 끄덕이며 네, 네 대답하는 순한 학생이 됩니다. 그리고 기쁘게 인사합니다. 고맙습니다.